인강으로 배우는인생2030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오늘 한번 이야기해볼 주제는요, 퇴사 상식입니다. 퇴사 상식, 퇴사와 관련돼서 고민이 있는 분들은 인터넷이라던가 포털 사이트, 유튜브 이런 데서 검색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1대1 커리어 코칭을 통해서 취준생들 만나서 이렇게 취업 지도를 하고 나면은요, 보통은 빠른 친구들은 한 일주일 이내, 어떤 친구들은 한 달 정도 지나서 대부분은 한 번 정도는 퇴사를 고민을 해보고 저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는 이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브런치에다가 퇴사 관련된 글을 올려봤더니 상당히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걸 보면은요, 우리 2030 세대의 퇴사는 상당히 큰 고민이 아닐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퇴사를 이렇게 막 응원하는 것도 아니고요, 퇴사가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요, 퇴사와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경력 개발을 위해서, 경력 변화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짚어보는 시간을 좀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좀 내용을 준비해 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좀 보통 퇴사를 하는 경우를 좀 물어보면은요, 보통 여행을 하려고 퇴사하는 경우도 제가 상당히 많이 봤어요. 여행 가면 재밌죠. 그런데 일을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우리 대학 시절과 우리 직장인 시절이 뭐가 다르죠? 대학 다닐 때는 시간을 내 마음대로 좀 사용했었기 때문에 상당히 자유롭고 편한 시간을 좀 보내면서 내가 계획을 할 수 있었는데, 직장에 들어오면 고용계약서란 걸 쓰고요, 정해진 시간만큼을 노동을 제공을 하고 그 대가로 뭘 받죠? 급여를 받죠. 이렇게 시간을 내가 마음대로 쓰지 못하다 보니까 여행을 한 번씩은 가고 싶거나 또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좀 주변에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최근에 뭐 브이로그라던가 여행과 관련해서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런데 하도 올리니까 너무 마음이 흔들리는 것도 좀 있겠죠. 퇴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요, 여행을 가고 싶어서 또는 여행을 위해서 퇴사를 하겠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을 하면서 야, 내가 이거 회사 다녀보니까 이 회사 정도는 내가 1년, 2년 있다가 다시 취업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한번 이번 기회에 어차피 직장인이 한번 돼봤으니까 다음에 직장인 뭐 또 될 수 있으니까 한번 공무원 시험 안정적인 직업을 얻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해서 퇴사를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물론 개중에는 일부 아 몰라 이러고 퇴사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대부분의 2030 세대가 퇴사를 생각하는 경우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과연 이렇게 요 이유 가지고 퇴사를 한다 그러면 문제가 뭐겠어요? 바로 다음 경력으로 이동하는 게 어려워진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경력이라는 거는요, 전직, 이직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나를 기준으로 내가 지금 회사에 입직해서 사회초년생으로서 처음에 뭐 사원 주임 이렇게 아래 직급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또는 여러분들이 중간 관리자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요. 시간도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경력, 경로 과정을 거쳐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경력을 개발하는 건데, 그냥 준비 없이 그냥 놀고 싶다, 시간이 필요하다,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분들이 그냥 준비 없이 퇴사를 하시게 되면요, 지금 다니던 회사 정도의 규모의 이 업체로 다시 취업을 한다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수평 이동을 여러분들이 하면은 그나마 고마운 거고요. 대부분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면접관으로 가서 사람을 선발했을 때 이야기를 하나 드릴게요. 제가 한 투자 운용사에 면접관으로 갔었는데요. 4명의 면접자가 들어왔어요. 4명의 면접자가 들어왔는데 3명은 중고 신입이에요. 일을 다 해본 경험이 있고요. 마지막 한 명은 이 금융 관련된 전공을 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졸업 예정자였어요. 인턴 경험은 있었고요. 그런데 첫 번째 지원자가 이 상당히 면접도 잘 보고 금융 지식도 많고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면접관들이 상당히 호감을 가졌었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자세히 그 경력상을 보니까 중간에 한 10개월 정도 경력이 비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질문을 했죠. 이 경력 때 혹시 해외여행 다녀오셨느냐 이렇게 딱 물어봤더니 되게 당황하면서 아, 사실 유럽 여행을 6개월 다녀왔습니다 하면서 막 얘기를 풀더라고요. 하지만 본인이 재충전이 다 됐기 때문에 이제는 뭐 회사에서 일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면접관 입장에서는요, 여러분들 6개월 이상 푹 쉬고 왔잖아요. 그러면 약간 나사 빠졌다고 생각을 해요. 자, 나사 빠진 사람 안 뽑거든요. 보통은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은 일을 하다가 자기가 또 힘들면 다시 그만두고 또 해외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퇴사를 다음 경력을 계획하지 않고 그냥 무턱대고 하시면은요, 정말 어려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은요, 여러분들 잦은 이직으로 이어지거든요. 우리 인사 일하는 사람들끼리 하는 얘기가 있는데, 보통은 3년 동안에 5번 정도 이직한 경력이 있는 사람은요, 기본적으로 아무리 사람이 괜찮고 뛰어나고 그래도요, 선발해서 제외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 잘 고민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장인이 됐으면, 물론 여러분들 여러 가지 진로는 대학생 때 고민을 마쳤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 현실이 그렇진 않잖아요. 직장에 다니면서 또 다시 진로 고민을 하는 만큼 여러분들 이러한 횟수나 퇴사에 대한 준비도 여러분들 필요하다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매체들이 여러분들 퇴사를 많이 응원을 합니다. 떠나라, 떠나라, 너를 찾아라. 나를 찾다가 다시 못 돌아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 좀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특히 퇴사를 하는 분들 중에 급여에 대한 불만으로 이 퇴사를 좀 결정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조금 생각을 한번 달리 해보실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급여라는 거는요, 나의 신용 가치가 매겨져서 급여, 돈으로 나한테 주어지는 건데요.
여러분들 신용가치는 어떻게 매겨지죠? 이 사람이 얼만큼 일했는지, 근속연수가 얼마나 되느냐, 또 해당 일을 얼만큼 잘하고 역량이 있느냐, 직무 역량을 갖추고 있느냐, 이 부분인데요. 쉽게 생각하면 홍길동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홍길동이가 일을 하고 있는데 회사에서 신규 프로젝트나 아니면 새로운 일이 있어요. 야, 이거 누가 잘하냐? 위에서 물었는데, 아, 길동이 잘합니다. 데리고 와. 해갖고 길동이라는 친구가 일을 하게 되죠. 그럼 이 친구는 이러한 것들이 여러 번 쌓이면 어떻게 돼요? 일을 잘하는 길동이. 신용가치가 올라가죠. 당연히 성과평가 잘 받고 승진하면서 급여도 올라가게 되고요. 같은 직급 안에서도 연봉 테이블 안에서 높은 쪽으로 계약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내가 받는 급여는요, 신용가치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신용가치를 지속적으로 올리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중간에 퇴사를 하면 어떻게 돼요? 이 신용가치를 쌓는 게 중단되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퇴사를 할 때 몇 년 뒤에도 지금과 같은 일을 할까봐 두렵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퇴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잘 생각해 주셔야 돼요. 일단은 회사에서 여러분들 뽑아놓으면요, 여러분들이 뭘 잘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중요한 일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신용가치를 쌓듯 여러분들이 업무를 해주시고 잘하는 걸 계속 얘기하시고요. 그리고 옆에서 안 챙겨주거든요. 여러분들이 아, 저 이거 잘한다고 좀 이렇게 셀프 홍보도 좀 하셔야 돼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내가 잘하는 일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회사에 어필을 하시고 인지를 시켜주시면요, 여러분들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이 잘하고 할 수 있는 일들을 주어집니다. 그래서 몇 년 뒤에도 지금과 똑같은 일을 하고 있을까봐 두렵다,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내 신용가치를 어떻게 쌓아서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가, 이거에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준비를 통해서 이직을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겠고요. 그냥 여러분들 준비 없이 퇴사를 하는 거는요, 일단 쉬면서 하겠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보통 퇴사를 생각했다는 얘기는요, 아마 회사에서 마음이 조금 떠나셨을 거예요. 자, 이럴 땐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월급만큼 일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차피 뭐 오래 일할 거 아니고 이 사람들하고 평생 살 거 아닌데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한테 해끼치지 않고 내가 맡은 역할 잘 하면서 이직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이 기간 동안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직과 퇴사를 연결해서 준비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가지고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회사를 다니면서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 회사를 다니면 일단 월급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재밌는 게요, 이직 준비를 하다 보면요, 마음이 떠나니까 되게 회사가 한 발짝 멀리서 보니까 되게 또 좋아 보여요. 여러분들 되게 역설적인 부분인데 이러한 것도 여러분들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다 보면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아마 경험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저는요, 이직은 추천드리는데 퇴사는 비추다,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차피 퇴사한 다음에 다음 경력 안 가지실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경력을 위해서 물론 퇴사는 하고 다음 경력을 가겠지만 이직이란 걸 생각하시면서 경력 경로를 설계하고 다음에 어떤 걸 해야 될지 고민하시면서 퇴사를 준비하셔라. 제가 알려드리는 퇴사 상식이었습니다. 자, 인강으로 배우는 인생 2030 제가 준비해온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고 경력을 고민되는 부분들 제가 컨텐츠를 준비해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이었습니다.